여러분 오늘도 안녕하십니까? 오늘 영상은 구동전 100원짜리를 이미지를 한번 보여드립니다. 79년도에는 대량 발행이 된 동전이 되겠습니다. 1억 3천만 개나 그 당시에 발행이 됐습니다. 79년도 1억 3천만 개 발행이 되다 보니까 현재도 79년 동전은 많이 남아 있습니다. 그래서 돈의 가치는 뭐 100원에서 200원, 200원 생각하시면 됩니다. 돈의 가치는 없고 80년만 친다고 해도 <clears throat> 43년이라는 세월이 흘러갔습니다. 79년도면 43년이라는 긴 세월이 흘렀는데 시간이 많이 흘렀습니다. 그래서 그 구동전일 뿐이지 1억 3천만 개나 발행이 되다 보니까 사실상으로는 뭐 가치가 없는 동전이 되겠습니다. 그러나 이제 40년이 넘은 70년대 동전이라서 저의 영상을 보시는 여러분에게 다시 한번 영상에 올려드려 봅니다. 천만 단위 이렇게 발행으로 내려다가 70년대, 80년대까지 79년도에는 1억 3천만 개로 꽁충 뛰어서 대량 발행이 된 그러한 동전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 동전을 사랑하시는 모든 여러분에게 43년이라는 그 긴 세월이 흘러간 79년도 발행 총량은 1억 3천만 개 발행이 됐는데 다시 한번 이렇게 영상에 올려드려 봅니다. 저는 <clears throat> 먼저도 한번 말씀을 드렸지만 한국 지폐와 동전이라는 것은 한계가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이제 많이 올려드렸고, 그래서 있는 거 다시 한번 이제 못 보신 분을 위해서 야중 저의 그 영상을 보신 분, 나중에 들으신 분을 위해서 제초 이렇게 동전을 영상에 올려드립니다. 근데 79년도는 워낙에 그 수량이 많다 보니까 제가 안 올려드린 것 같은데 영상에 두 번 말씀드리지만 1억 3천만 개가 그 당시에 이게 발행이 됐습니다. 100원짜리 79년도 돈의 가치를 떠나서 세월이 그만큼 흐르다 보니까 40년이 넘은 79년도 구동전을 이렇게 보여드립니다. 제가 아무리 헌동전 이거 뭐 세척을 안 하고 여러분에게 보여드리면은 보시는 분도 짜증스러울 정도로 이게 형편이 없는 동전이었습니다. 그 많은 세월 속에 사람의 손때가 올라서 보기가 참 흉합니다. 그런 것을 나름대로 세척을 해서 이렇게 깨끗한 동전을 저의 영상을 보시는 여러분에게 이렇게 올려드립니다. 여러분이 보셔도 100이라고 하면 한 80% 정도는 나름대로 생각할 적에 세척이 됐다고 생각합니다. 100%라는 건 없지요. 그래서 100이라고 치면은 지금 보시는 동전은 세척이 한 80%는 되지 않는나 그러한 생각을 제가 말씀을 드려봅니다. 이순신 충무공 장군의 그 존용이 되겠습니다.
요 구동전 둘레 요 문양이 나비장이라고 하기도 하고 <clears throat> 뭐 쥐박이 문양이라고 하기도 합니다. 요 둘레 문양이. 그래서 <clears throat> 가만히 들여다보면 예술입니다. 예술. 아주 보기가 좋습니다. 상태는 이제 사용재를 보고 계십니다. 사용재. 다 사용을 했던 그런 이제 100원짜리 동전이 되겠습니다. 자, 여러분 여기서 영상을 줄여볼게요. 여러분 오늘도 건강하시고 하시는 일마다 잘 되시기를 빌어보겠습니다.